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호 일 번 왕한성 회원 여러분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저는 대가 없는 곳에 서비스는 없다라는 것을 먼저 이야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민간 대가 기준이 제대로 현실화되려면 미국 에이아이에이처럼 설계비 체계와 표준계약서 제도를 준용하여 우리 협회가 먼저 회원님들에게 제시 및 시행하고 이를 정부가 도입하여 활용하게 하여야 합니다. 여태껏 우린 우리의 사안을 우리 스스로가 결정하기보다는 정부의 법, 정책, 제도, 지침에 따르며 뒤늦게 그 부당함을 토로하기에 급급해 왔습니다. 이제는 우리 건축사들도 협회 핵신을 뛰어넘어 건축혁명 시대를 열어나가 우리가 정한 민간 대가와 법 체계를 우리 스스로 먼저 시행하고 이를 당당히 정부와 국회에 요구하여야 합니다. 우리는 허가권자 지정감리를 법으로 정해지기 전에 서울을 비롯한 지방 건축사에서 먼저 시행하여 드디어 조충기 회장님이 이를 입법화로 관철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제 우리 건축사가 주도하여 건축법, 건축에 관련되는 법 체계를 제대로 만들고 그에 타당한 용역 대가와 회원을 보호할 수 있는 상세한 표준계약서를 제작, 배포 및 시행하여 이를 정부가 수용하게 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설계 계약을 할 때 설계비에는 오직 디자인과 계획, 시방서 작성 비용만 포함하고 이외 사전조사, 연구, 인허가 관련 비용은 별도 항목으로 청구해야 합니다. 표준계약서에는 필히 지체 상환금에 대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심의 및 인허가 이후 일정 기간의 납품 기간을 명시하여야 하고 지적재산권을 확보할 수 있도록 문서로서 기록하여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나가야 합니다. 감리비도 투입되는 인원과 시간을 반영한 감리비 체계를 재정립하여 협회에서 그 기준과 근거를 제시하고 정부와 국회에 그 타당성을 입증 및 주장함으로 해서 국가가 더 이상 갑의 지위로서 우리에게 갑의 행포에 가까운 불편부당한 행위를 더 이상 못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개인인 회원이 못하는 것을 조직인 협회가 그 업무를 수행해야만 협회의 존재 이유가 성립됩니다. 현장 조사 및 확인 업무도 지자체의 경제적 여건과 예산에 맞게 지급하다 보니 현실을 도외시한 현장 조사와 수수료가 제각각으로 천차만별로 지급되고 있을 뿐 아니라 예산이 조기에 소진되면 미지급하는 사례도 빈번하여 저 역시 여러 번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개인인 저와 우리 회원님들이 이런 불편 부당함을 당하고 있을 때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고 대변해줘야 할 현 집행부는 이런 일과는 전혀 상관없는 남의 일로 단 한 번도 우리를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저 기호 일 번 왕한성이 당선이 되면 저는 대한건축사협회의 수장으로서 당당히 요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을 돕고 지키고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서두에서도 이야기 드렸듯이 대가 없는 서비스는 없습니다. 건축물 유지관리나 석면감리, 해체감리 등 일련의 업역이 확대되었다고 합니다만 최일선에서 일하시는 우리 회원님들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고 있는지 반문하고 싶습니다. 왜 제대로 된 용역비 산정 기준과 표준계약서 하나 없습니까? 저는 정당한 용역비 산정 대가와 표준계약서를 작성 제공하여 우리 회원님들이 일하실 수 있는 건축 환경을 기필코 만들겠습니다. 다음 설계의도 구현에 대한 답변을 드리기 전에 회원님들께서 사실관계를 오해하지 않도록 명확하게 해야 할 부분이 있어 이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역 건축사의 의무가입 폐지 문제입니다. 석 후보께서는 지난 토론회에서 지역 건축사의 폐지는 사실이 아니다 라고 항변하셨습니다. 문제의 본질은 지역 건축사회가 의무가입에서 제외되어 도단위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신입 회원님들이 지역 건축사에 가입을 하지 않으시면 기존 회원님들과의 갈등이 빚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최일선 조직이 와야 되어 협회의 근간이 흔들릴 위기에 직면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누군가 지역 건축사회가 폐지된다고 선동하고 있는 것처럼 말씀하시며 사실을 왜곡하셨습니다. 회원의 협회 가입 절차가 지역 건축사회, 십칠 개 시도 건축사회, 그리고 본협의 순서로 되어 있어 사실상 도단위 건축사에서는 지역 건축사의 가입이 의무가입이었던 것을 이번 임시총회에서 정관 개정을 하며 임의 가입이 되어버렸습니다.
만약 제가 언급한 것이 잘못되었고 임시총회에서 개정된 정관과 건축사법 개정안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왜 석정훈 후보 본인의 공약에 지역 건축사의 의무가입 추진을 넣어둔 이유는 또 무엇입니까? 두 번째로 연이해 시험 관련 사항입니다. 석 후보께서는 선거에 국토부 공문까지 등장해서 당황하고 놀랐다고 하시면서 정작 본인이야말로 국토부 공문을 회원님들에게 문자로 보냈습니다. 그것도 본인에게 불리한 부분은 삭제하고 악의적으로 편집해서 보냈습니다. 의결 주문서 붙인 문서에 기타 의견을 근거로 반대했다고 주장하고 있으십니다만 의결 주문서 첫 장에 나와 있는 가결, 부결이 명시된 심의 의결이 중요한 부분입니까? 아니면 맨 끝장에 있는 기타 의견이 중요한 부분입니까? 왜 첫 장에 있는 심의 의결 부분은 삭제하고 문자를 보내셨습니까? 수험생의 편의를 위해 연 이 회 시험에 동의하셨다고 하시는데 시험 횟수가 늘어나는데 합격자가 안 늘어날 수 있습니까? 현 집행부가 건축사 시험 이 회에 동의해놓고는 다시 일 회로 환원해달라고 국토부에 시위를 하고 본인의 공약에까지 넣어놨습니다. 그것뿐입니까? 현 집행부가 정관 개정을 하면서 지역의 의견을 무시한 채 지역 건축사회를 임의 가입으로 만들어 놓고는 또다시 석 후보 본인의 선거 공약에서는 지역 건축사의 의무가입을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국토부가 우리 대한건축사협회를 어떤 집단으로 보겠습니까? 회원님들이 현명하게 판단하시리라 믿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